국민티비 라디오 정오종합뉴스.
사대강 사업 옹호 전력으로 논란을 빚어온 장승필 사대강 사업 조사평가위원회 위원장이 사대강 사업 비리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설계업체의 사외이사를 맡아온 사실이 들통나자 오늘 전격 사퇴했습니다. 전두환 추징법을 발의했던 민주당 우원식 최고위원이 전두환 추징금 이자 규모가 천팔백억에서 오천삼백억 원 정도며 법 개정을 통해 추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특수삼 부는 어제 제주도 관광선 사업권과 관련한 청탁과 함께 금품을 받은 혐의로 이성복 전 근혜봉사단 중앙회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교학사가 역사 왜곡 파문을 일으킨 한국사 교과서 발행을 포기하려 하자 동아일보가 강력 반대하고 나서는 등 극보수 진영이 당혹감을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국민티비 라디오 정오뉴스 첫 소식입니다. 사대강 사업 옹호 전력으로 논란을 빚어온 장승필 사대강 사업 조사평가위원회 위원장이 사대강 사업 비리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설계업체의 사외이사를 맡아온 사실이 들통나자 오늘 전격 사퇴했습니다. 장승필 위원장은 오늘 오전 언론에 오늘 아침에 총리실 쪽에 연락해 그만두겠다는 의사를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위원장에 임명된 지 불과 엿새 만의 일로 환경단체 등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장승필 위원장이 중립적이라며 임명을 강행한 정홍원 국무총리가 치명상을 입은 양상입니다. 박기춘 민주당 사무총장에 따르면 장승필 위원장은 지난 이천칠 년 삼월 이십삼일 사대강 사업 설계업체인 유신코퍼레이션 주주총회에서 임기 삼 년의 사외이사로 선임돼 삼 년간 사외이사를 지냈으며 유신코퍼레이션이 사대강 사업 용역을 수주한 이천구 년에도 이 회사의 사외이사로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유신코퍼레이션은 엠비 정권 출범 직후부터 사대강 사업 추진 핵심 세력으로 의혹을 사온 회사입니다. 더불어 유신코퍼레이션은 경남 거제와 부산을 잇는 거가대교 날림공사 의혹으로 경남도로부터 지난 이천십일 년 삼월 시공사인 대우건설과 삼성물산 등 여섯 개 업체와 함께 건설산업기본법 위반으로 형사 고발된 전력도 있습니다. 환경단체들은 장 위원장 외에 다른 위원들도 엠비 정권 때 사대강 사업을 옹호해온 찬동 인사들이라고 지적하고 있어 정부의 사대강 사업 조사는 출범도 하기 전에 좌초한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두환 추징법을 발의했던 민주당 우원식 최고위원이 전두환 추징금 이자 규모가 천팔백억에서 오천삼백억 원 정도며 법 개정을 통해 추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원식 의원은 오늘 국민티비 라디오 노종면의 뉴스바에 출연해 쉽지 않겠지만 법 개정을, 법을 개정해 이자를 받을 수 있다며 범죄 수익에 대해서 너무 오랫동안 미납하고 있었기 때문에 남는 장사 아니냐고 말했습니다. 우 의원은 불법 주정차로 과태료를 내지 않을 경우 오 퍼센트의 가산금이 있고 매달 일 점 이 퍼센트의 중가산금까지 최대 칠십칠 퍼센트까지 붙는다며 서민들에게는 과태료에도 이자를 붙인다. 민사소송에서도 패소하고 손해배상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이십 퍼센트의 지연 손해금이 붙는다며 형평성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우원식 최고위원의 말입니다.
뭐 지금 말씀해 주신 그런 제도와 달리 이게 추징금에는 그 이자나 가산금이 안 붙기 때문에 문제인데 그 부분은 뒤에 다시 한번 좀 여쭤보도록 하고요.
네네.
이자 규모는 어느 정도로 어, 추산하고 계십니까?
그 최소, 어, 천팔백십오억에서 오천삼백오십억 정도로 보는데요. 이게 지금 천육백칠십이억 아닙니까?
예.
추징금이 미납됐던 게. 그러니까 구십칠 년에 라면의 소비자 물가 지수를 보면 오십일 점 오사삼이었어요. 근데 이제 작년에 백칠 점 오, 어, 그러니까 이게 십육 년 동안 두 배가 넘게 올랐거든요. 이런 물가 상승률을 감안한, 어, 이자를 적용해 보면 천팔백십오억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이것을 민사소송의 선고 후 법정 이자율 이십 퍼센트를 적용할 경우에는 오천삼백오십억이 됩니다. 그래서 최소 천팔백십오억에서 오천삼백오십억.
네.
지금 이제 추징하겠다는 원액보다 훨씬 많은 금액이죠.
예.
우 의원은 전두환 추징법안 당시에도 그런 내용이 제출됐는데 당시 새누리당 반대가 심해서 통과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전재국 씨의 페이퍼 컴퍼니 설립 과정의 정체가 드러났다. 역외 탈세 의혹을 해결해야 하고 종종 발견되는 무기명 채권도 납부 재산 목록에 포함되지 않았다. 그 외에 배임 횡령 탈세도 있다며 여주에 대해서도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우 의원은 전두환 추징금과 관련해 새누리당 지도부가 박근혜 대통령의 치적이라고 홍보하는 것에 대해서 전두환 추징법 만들 때 새누리당이 얼마나 반대했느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특수삼 부는 어제 제주도 관광선 사업권과 관련한 청탁과 함께 금품을 받은 혐의로 이성복 전 근혜봉사단 중앙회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 전 회장은 올해 평소 친분이 있던 사업가 이모 씨로부터 제주항을 모항으로 하는 한중일 국제 카페리 사업권이 A씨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취지의 청탁과 함께 억대의 금품을 수수한 혐의를 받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업가 이 씨는 예전부터 알고 지내던 A씨로부터 이 전 회장을 통해 제주도 관광선 사업을 딸 수 있도록 해달라는 부탁과 함께 일억 오천만 원을 받은 뒤 이 전 회장을 만나 금품 로비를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검찰은 지난달 삼십일일 사업가 이 씨를 구속하고 지난 구일과 십일 두 번에 걸쳐 이 전 회장을 소환해 조사했습니다. 이 전 회장은 A씨와의 대질신문 끝에 관련 혐의를 일부 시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근혜봉사단은 이천십 년 박정희 전 대통령과 영부인 육영수 여사의 봉사정신을 잇겠다며 출범한 단체로 지난해 시월 근혜봉사단 중앙회장을 맡았던 이 씨는 한국비보이연맹 총재로도 취임해 활동하다 올해 초 두 단체에서 모두 물러났습니다. 교학사가 역사 왜곡 파문을 일으킨 한국사 교과서 발행을 포기하려 하자 동아일보가 강력 반대하고 나서는 등 극보수 진영이 당혹감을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자 한국일보에 따르면 양진호 교학사 대표는 어제 한국일보와의 통화에서 한국사 교과서를 출판하지 않는 것을 논의하고 있다며 법적으로도 가능한지 여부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교학사 홈페이지에 소개된 검인정 합격 교과서 사십육 종에 한국사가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교학사의 발행 포기는 교과서에 대한 비판 여론이 거세 이미지 추락과 함께 다른 도서 매출에도 악영향을 줄 것을 우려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양 대표는 이번 논란은 저자들의 문제지 출판사 잘못이 아닌데도 이미 일부 학교에서 불매운동이 일어나고 다른 책까지 반품이 들어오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교학사는 권희영 한국학중앙연구원 교수, 이명희 공주대 교수 등 교과서 집필진을 설득 중이며 수정 보완을 거쳐 출판을 하자는 게 저자들의 주장이어서 의견을 조율하느라 애를 먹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같은 교학사의 역사교과서 포기 움직임에 동아일보가 강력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동아일보는 오늘자 사설 교학사 교과서 협박은 학문 출판 자유 침해다를 통해 우파 성향 집필자들이 만든 교학사의 고교 한국사 교과서가 좌파 진영의 집중적인 공격을 받고 있다며 좌파 역사학자들은 대한민국보다 북한 체제의 정통성을 더 평가하는 경향도 보인다며 색깔 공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또 서남수 교육부 장관은 어제 한국사 교과서 팔 종 전체에 대해서 수정 보완 작업에 나서겠다고 밝혔다. 사실관계에서 잘못된 것은 철저히 바로잡되 검인정 취지에 맞는 다양한 교과서가 나오도록 해야 한다며 교학사가 절대로 한국사 교과서 발행을 포기하도록 방치해서는 안 됨을 강조했습니다.
진실을 호도하지 않고 논점을 이탈하지 않는 공정뉴스, 국민티비 라디오 뉴스의 꿈입니다. 지금은 정오 종합뉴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논평입니다. 오늘은 민주당 어물쩍 국회로 들어갈 생각 마라 라는 주제로 본방송 조상훈 사무국장의 논평이 이어집니다.
여야가 추석 이전 전국 정상화를 위해 노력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새누리당 최경환, 민주당 전병헌 원내대표는 오늘 아침 식사를 겸한 회동을 갖고 전국 정상화를 위해 박근혜 대통령과 야당의 회동이 필요하다는 공감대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회담의 형식이나 의제 등에 대한 구체적 논의는 없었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야당 대표를 어떤 식으로 만나 무엇을 얘기할지는 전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결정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국회 의사일정 협의도 서두를 모양입니다. 종북의 숙준이 뿌리가 독재정권 군사 쿠데타 세력이라며 서로를 맹비난했던 며칠 전과 비교하면 여야 모두 조금은 달라진 모습입니다. 이쯤에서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보다는 민주당의 행보를 주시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지난 팔월 일일 민주주의 회복과 국정원 개혁을 위한 국민운동에 나서겠다며 서울광장으로 나왔습니다. 김한길 대표는 서울광장으로 나오기 하루 전 긴급 기자회견에서 이미 새누리당과 청와대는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의 진실규명과 국정원 개혁에 대한 의지가 전혀 없다는 것이 확인된 마당에 더는 참기가 어렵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은 지난주까지 여섯 차례 진행된 민주주의 회복과 국정원 개혁 촉구 국민결의대회 때마다 시민들에게 약속했습니다. 국정원의 국기문란 사건 등에 대한 진실규명과 책임자의 성역 없는 처벌, 남재준 국정원장 해임과 국정원 개혁, 박근혜 대통령의 사과 없이는 국회로 돌아가는 일, 돌아가는 일이 없을 것이라고. 민주당이 서울광장에 천막을 친 지 사십삼 일이 됐습니다. 김한길 대표가 노숙을 시작한 지 십칠 일째로 접어들었습니다. 벌써 지쳤습니까? 추석도 다가오고 하니 집에 들어가고 싶습니까? 아니면 서울광장으로 나오면 내걸었던 민주주의 회복과 국정원 개혁을 다 이뤘습니까? 민주당 스스로 선택해서 나왔지만 들어갈 때는 마음대로 돌아설 수 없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홀로 걸을 수 없다. 그리고 우리가 걸을 때 우리는 항상 앞으로 행진할 것이라는 맹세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결코 어두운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고 했던 민주당의 그 다짐 꼭 지키기 바랍니다. 십삼 일 저녁 서울광장에서 국민들이 민주당을 기다릴 것입니다. 민주당 일정 끝났다고 자리 뜨지 말고 진실을 찾는 수천 수만의 국민이 우리와 함께 할 것이라는 믿음이 우리 민주당에게 있습니다. 라고 했던 김한길 대표의 말처럼 끝까지 국민과 함께하기 바랍니다. 국민티비 라디오 논평이었습니다.
팔이팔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실수요자 중심으로 전국 아파트 매매가가 이 주 연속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감정원은 오늘 구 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했으며 전세 가격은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밤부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중부지방의 경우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남부지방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가량입니다. 서울 지역의 현재 기온은 이십삼 점 오 도, 현재 습도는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국민티비 라디오 정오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정승조였습니다.
국민티비.